지금 <coughs> 아홉 시 한 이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예. 밤 아홉 시 한 반쯤 됐나 이십 분 됐나 그런데요. 네. 내일 오후 두 시에 네. 지금 한 밤 아홉 시 반쯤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법원, 어, 서관, 사관 쪽이고요. 네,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예, 내일 재판이 있어서 왔는데 가방이 벌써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제가 번호를 이십사라고 써놨는데 아마 이십육 정도가 될 것 같네요. <laughs> 오늘은 그 좌파 텐트 친, 음, 인간이 없어서 그나마 다행인데, 예, 제가 이십사라고 써놨는데 제대로 될지 모르겠네요. 아, 대단합니다. 하여튼 어, 그래도 다행스럽게 제가 이나마 일찍 와서 예, 번호표를, 어, 이 정도로 놓을 수가 있었네요. 어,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내일 열 시에, 어, 남부법원에서 김성태의, 어, 선고가 있어서 아마 자고 내일 남부법원에 갔다 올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내일 뭐 조원진 대표님 재판도 있고 이재용 재판도 있는데 일단은 저는 이재용 재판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증인이 손경식 회장이고, 에, 삼성에서 또 다른 두 분을 증인을 신청했는데 내일 재판이 끝나면 이 나머지 두 분도, 어, 요청을 할지, 에, 판단을 한다고 했으니까 어쩌면 내일 재판이 마지막이 되고 그 다음에 결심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조원진 대표 재판도 처음이라, 어, 궁금하긴 하지만 일단은 이재용 재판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나라를 들들 흔들었던, 어, 이 대통령 탄핵시킨 이 재판이, 어, 대통령 재판 어제 끝나고 내일 또, 어, 삼성 재판이 끝나면 대단원이 이렇게 비극으로 맞게 될, 어, 그런 날이 될지 모르겠네요. 예, 하여튼 예, 이렇게 됐습니다. 다행스럽게 일찍 와서 안심하고, 어, 번호표를 놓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